최근 경영권 분쟁 종목들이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영풍, 고려아연, 그리고 FN가이드까지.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신고가 랠리를 이어가고 있죠. 우리가 오늘 볼 종목 그리고 베팅할 종목은 티웨이 항공입니다. 자, 티웨이 항공 같은 경우에는 저가항공사로 굉장히 유명합니다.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 기준으로서는 현재 이 점유율 2위를 차지를 하고 있는데, 이게 이제 작년까지는 3위였어요. 그러니까 꾸준히 점유율을 끌어올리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 티웨이 항공의 현재 대명소노 그룹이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. 네, 보시는 것처럼 티웨이홀딩스와 이 소노인터내셔널의 지분이 3%밖에 차이가 나지 않아요. 3.1%밖에 차이가 나지 않고, 최근에 계속적으로 이 소노인터내셔널이 티웨이항공 지분을 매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경영권 분쟁이 붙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이 대명소노 시즌이, 대명소노 그룹이죠. 그룹이 뭐가 아쉬워서 이 티웨이항공을 살려고 하느냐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사실 대명소노 그룹 중에 상장된 기업이 이 대명소노 시즌뿐이지, 이 대명소노 그룹은 우리나라 지역에 88위 정도를 차지하는, 88위 좀 올랐네요. 86위 정도를 차지하는 굉장히 대기업입니다. 그리고 현금성 자산이 엄청 많아요. 이 대명소노 그룹이 하고 있는 이 사업이 호텔 사업입니다. 호텔 사업. 호텔 사업을 지금 리조트 사업과 같이 병행하고 있는데, 여기에 항공을 얹히면은 네, 확실히 시너지가 나겠죠. 호텔, 리조트, 항공 딱 시너지를 얻기 굉장히 좋은 사업이고, 실제로 대명소노 그룹이 현금이 진짜 많아요. 이 대명소노 시즌을 보시면 안 돼요. 본주를 보셔야 됩니다. 본주를. 본주의 자금력이 엄청나게 빵빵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 경영권 승계 이후에 새롭게 대명소노 그룹이 이 항공사를 인수하게 됨으로써 시너지를 키우려는 속셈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죠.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차트가 좀 많이 이쁜데 라고 이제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, 이 경영권 분쟁으로 갑자기 또 추가적으로 확대될지 몰랐습니다. 저는 공략을 충분히 해도 될 만한 구간대다 라고 좀 보고 있어요. 네, 차트도 이뻤지만은 실제로 이 대명소노그룹의 자금력이 워낙에 괜찮기 때문에, 그리고 이런 루머들이 하루 이틀 나온 게 아닙니다. 한 1년 정도 나왔는데, 1년도 안 넘었어요. 나온 지 1년이 넘었는데, 사실 저도 그 주가 자체가 티웨이 항공을 굳이 인수할 필요가 있나라고 지금 이야기를 저도 몇 번 드렸는데, 이게 계속 티웨이 항공이 괜찮아요. 지금 점유율도 계속 올리고 있고, 예, 재무제표상도 괜찮습니다. 네, 괜찮은 종목입니다. 지금 딱 인수하기 제 생각에는 괜찮은 구간대다. 티웨이 항공의 이 매출액은 꾸준하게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 재무제표가 좀 힘들죠. 여기 딱 공략하기 좋은 구간이야.
원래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재무제표를 볼 때 이 매출액이 안 줄어들면 언제든지 종목들은 회생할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드린, 지금 부채가 상당하지 않습니까? 티웨이항공이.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티웨이항공 입장에서도 자금력이 빵빵한 기업으로 넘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. 시너지를 낼 수 있고 투자를 하는 것도. 그래서 티웨이항공 입장에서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사실 경영권 분쟁이 나면은 아시겠지만 그 일하고 있는 인원들의 결정도 굉장히 중요한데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됩니다. 충분히 시너지를 낼 수 있다고 생각되거든요. 그래서 공략을 한번 해볼 가능성이 충분하다. 공략을 충분히 할 수 있다. 네, 저는 그렇게 봅니다. 그래서 이런 경영권 분쟁 관련 테마주들은 말 그대로 베팅인 구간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10만원 정도, 좀 많게는 20만원 정도 그냥 여기 베팅을 해놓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지 않나. 네, 사실 1년 정도 지속이 됐지만은 이제 여기 기술적으로도 괜찮아요. 그러니까 저는 기술적으로 맨 처음에 차트를 보면서 제대로 찾았는데 경영권 분쟁이 관련돼 가지고 재점화 됐더라고요. 이게 1년 전에도 나왔습니다. 근데 재점화 된다는 거는 이번 기회에 한번 좀 올라가는 것과 이 매매 동향도 심상치가 않죠, 최근에. 그래서 충분히 한번 베팅해 볼 만한 종목으로 이번에 티웨이항공 여러분들, 아니면은 대명소노 그룹도 차트가 제가 이쁘다고 한번 말씀드렸는데, 그러니까 차트를 보고 재료를 찾다 보니까 이 재료가 괜찮은 종목들이 같이 뭉쳤더라고요. 그래서 대명소노 시즌도 괜찮고 티웨이항공도 괜찮고, 근데 아시겠지만 이제 피인수 그룹이 원래 많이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티웨이항공 쪽으로 한번 베팅해 보시는 것도 좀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모르겠어요. 저도 이제 분할 정도 매수를 할 건데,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3,200원 구간대 매수했다가 조정 나오면 3,000원 구간대 좀 열려 있으니까 3,000원 구간대 2,800원까지 한번 3분할 정도로 저는 매수를 하려고 하거든요. 예, 3분할 정도로 한번 보실 분들은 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. 다만 경영권 분쟁이라는 게 여러분들 영풍, 고려아연, 그리고 뭐 FN가이드처럼 계속 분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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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지분 싸움에 붙어서 터지는 거거든요. 근데 그 지분 싸움이 언제 날지 몰라. 얘들도 계속 나왔어요, 매각 이슈가. 근데 언제 나올지 모르다 갑자기 터진 거잖아요. 그런 것처럼 약간 어느 정도 재료는 좋은데 충분히 바닥 구간에서의 좀 조정이 나올 수 있다. 그거를 감안하실 분들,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 3분할 정도 매수 가능하실 분들, 네, 저는 이거 한 20만원 샀고 <laughs> 20만원 사고 좀 조정 나오는 거 보고 바닥에서 한 30만원 더 사고, 이런 식으로 좀 모아가도 충분히 괜찮은 종목 같아서 티웨이항공, 네, 분할 매수, 3분할 매수 정도 가능하신 분들은 나쁘지 않을 것 같다. 다만 원래 우리가 에버리징 매매를 우리가 처음에 10만원을 넣는데, 이걸 10만원을 넣지 않는 이유 자체가 뭐냐면은, 예, 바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한 20만원 정도 좀 베팅을 좀 강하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3분할 정도 하면서 1차 매수가를 약간 강하게 베팅해도 충분히 괜찮은 구간대가 왔기 때문에 티웨이항공, 네, 동행매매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